그릴에다 구운 건데 4,500원 한다. 이거 1,500원짜리 국수다. 혼자 밥 먹으러 왔어요?
네네.
아, 그럼 여기 앉아 같이 먹어요. 이거 혼자 사는지 물어보라고? <laughs> 미친 새끼야. <laughs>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어? 무슨 잔치인가? 아니다, 초상났다. 초상집이다. 상가집에서 저 라이브 연주를 하네. 저것도 독특하네. 벌써 어둡다. 이게 밥에다 올려주는 건가 보다. 분짜? 아니요. 와, 이거는 닭. 이거는 돼지 다리인가? 휴지도 옛날에 우리 화장실 가면 어른들 쓰던 그 이런 거 있지. 마늘, 고추 자기가 까서 먹어야 돼. 저건 비빔국수 같은데 저거도 한번 먹어보자. 요거 한 개 줘. 국수 한 개 시켰어. 저거 뭐 비빔국수 같아. 국물 없는 거. 맛이나 한번 보자. 우와. <laughs> 이거 족발이거든? 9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릴에다 구운 건데 4,500원 한다. 고기 양 봐라. 와, 진짜 미쳤다. 이거 1,500원짜리 국수다. 옆에 분 드시길래 한번 주문해 봤거든. 오이, 이건 콩이네, 콩. 아, 망고. 맞네. 이거 소스 있고, 고기 있고. 와, 양 많다. 밑에 풀 봐라. Thank you. 라. 밑에는 풀이고, 숙주, 상추. 오, 양 봐, 이거. 이거 비비기 힘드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런 거야. 여긴 다 현지인들이야. 싹 다. Hello. 진짜? 네, 한국말 잘하시네. 얼마예요? 저기 적혀 있지 않나?
없어요.
없어요? 아, 네.
이만동쯤.
아, 이만동.
다낭 외국어.
아, 다낭 외국어 대학교에서 한국말 배웠대. 유튜버예요.
아, 그래요?
네. 지금 라이브 스트리밍 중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laughs> 혼자 밥 먹으러 왔어요?
네네.
아, 그럼 여기 앉아. 같이 먹어요, 이거.
같이 먹어요?
너무 많아요.
<laughs>
아, 여기 앉아요. 같이 먹어요, 같이.
아, 네네.
네, 같이 먹어요.
네.
그냥 맛보려고 시켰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
아.
혼자 사는지 물어보라고? <laughs> 미친 새끼야. <laughs> 뭘 표정이 밝아져. 좀 그러지 좀 마라, 좀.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그래요?
여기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식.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망고인가?
네, 망고 맞죠?
망고. 망고랑 여기 소스 찍어서.
아, 이름? 이름 없어요. 그냥
아, 매콤하다. 스파이시.
스파이시. 하나.
어? 맛있네. 고기는 우리가 아는 그 고기야.
괜찮나요? 맛이 어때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맛이지? 달콤한 맛? 소스가 갈색이야, 갈색.
이 자리로 하고 있어요.
아, 스파의 관리자로.
10일 전에 졸업식을 했어요.
아, 10일 전에 졸업하셨대. 짠. 먹는 거 잠깐만 찍어도 돼요.
<laughs>
이건 이름이 뭐예요, 이게?
Bún thịt nướng.
몬디그어? 무슨 뜻이에요?
그냥 bún thịt. 그리고 돼지고기.
돼지고기.
하입니다. 하.
하. 아하. 이쁘대요.
뭐 예뻐요? 아, 그 예뻐요?
이쁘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거는 어떻게 먹어요?
아, 그냥 여기 넣으시면 돼요.
아, 여기. 아,
찍으면 돼요. 너무 매워요.
맵죠?
네.
이거를 여기 조금만.
완전 고춧가루야.
그냥 아직 몰랐어요.
이거 여기 넣어도 돼요?
아, 근데 그래도 돼요.
아, 그래도 돼요?
네, 저는 그렇게 먹었어요. <laughs>
아. 매운 거 좀 넣어보자. 이게 무슨 맛이라고 뭐 표현을 못하겠어. 이 맛이. 달콤한 맛.
아, 좀 달죠?
네, 달아요.
조금 냄새가 나는데 먹을 수 있어요?
요거요?
네. 조금 한국에 이거는 있어요?
응?
먹을 수, 네.
아, 스파 냄새 나는데?
아, 네, 맞아요.
민트?
근데 이거는 베트남 사람은 너무 좋아해요.
아, 베트남 사람들 좋아해요?
<laughs>
아, 여기 들어있는 고기가 너무 맛있다.
안 매워요?
조금.
어.
맛있다. 오늘 이거 밥은 내가 살게요.
아, 괜찮아요.
아, 내가 살게. 이거 도와줬잖아, 말.
아, 네.
고마워요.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송중기.
아, 송중기. 근데 베트남 사람은 송영기라고 해요.
아, 그렇구나.
네.
아, 한국말 너무 잘하신다.
아닙니다.
야, 이 고기는 우리 돼지갈비 맛이야.
네.
저 매운 걸 넣어야 되는구나. 9만 동.
9만 동. 조금 비싸요. 6만 동쯤 그 정도, 네.
6만 동?
그 정도.
원래?
네.
왜 비싸게 받지? 와, 그리고 엄청 맵다. 족발은 마늘하고 먹어야지. 한국에서는 이거 족발이라 해요. 족발.
족발. 아, 그래요?
이렇게 딱 찍고 고기 위에다가 생마늘 딱 하나 까서.
<laughs>
무조건 마늘 먹어야 돼. 마늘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여기 땀 흘리는 사람 내밖에 없네. <laughs> 현지인들 중에 땀 흘리는 사람 한 명도 없다.
다 먹어요?
네, 다 포장해가 포장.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나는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네.
이거 한 개 안 먹었어요. 맞죠?
네네, 맞아요.
오케이, 내가 잘못 계산했네. 2,000원이 아니고 20,000원. 맞죠?
네, 2만 원.
아, 맞아. 이 돈 단위가 이게 좀 달라서 한 번씩 헷갈려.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맛있게 먹고 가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먹었어요.
아, 친절하네. 그러니까 한국말 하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반갑다.